안녕하세요. 손소리 김애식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여러분은 부모님을 사랑하십니까? 부모님을 공경하십니까? 부모님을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저희 부모님은 시골에서 사셨고 저도 함께 농사 짓고 살았습니다. 많이 힘든 시간들이 있었지만 늘 기억하고 있는 것은 수고입니다. 땀 흘리며 더운 날, 추운 날 수고하시면서 자녀들을 양육하셨습니다. 저는 다섯 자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늘 했던 말은 나는 내 부모의 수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들만큼 고생한 것도 아니고 정성을 들인 것도 아니다라고 늘 미안하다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함께 살고 계십니까? 함께 살지 못하더라도 부모님의 그 따스함을 가지고 살아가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농인들과 함께 사역하고 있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며 살려고 늘 기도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 가지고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배우실 수어는요, 부모입니다. 아버지, 이렇게 수염이 있으셔서 아버지, 그리고 함께 계시는 어머니, 두 분 부모입니다. 함께 다시 해보실까요? 부모. 함께 배우실 문장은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네, 부모님의 사랑 기억하고 또 훌륭한 믿음의 부모님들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